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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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어느새 꽃의 계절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진짜 언제 온지도 모르게 훌쩍 왔어요, 정말. 아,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놀고 싶다. 나가고 싶다. 놀고 싶다. 쉿, 아직은 안 돼요. 대신 저랑 랜선 벚꽃놀이 가실래요? 코아뉴스도 보고 이벤트도 참여하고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4월도 힘차고 상큼하게 시작해볼까요? 그런데 여러분, 전설 속의 섬 이어도를 아시나요? 마라도에서 남서쪽으로 149km에 있는 수중암초 이어도. 10m 이상의 높은 파도가 몰아칠 때만 순간적으로 모습을 나타내는 전설 속의 섬 이어도, 이어도, 이어도. 거기에 우리나라가 해양과학기지를 딱! 그동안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어도와 이어도 해양과학기지에 대해 여러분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국민인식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어도에 대한 인지도는 89%, 이어도 해양과학기지의 인지도는 66%. 와우! 100%, 1000%, 10,000% 되는 그날까지 이어도 해양과학기지를 널리 알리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꼭 기억해주세요. 뭐야, 다 벚꽃 어디 갔어? 여기 있지. 봄사랑 벚꽃 말고 봄사랑 벚꽃 말고 우린 언니 바다! 벚꽃 흩날리는 봄에도 국립해양조사원은 바다를 조사합니다. 연안을 항해하는 선박의 안전을 위해 3월부터 5월 말까지 서해안 중북부 연안항로조사 실시! 항로상에 위험물이 있는지 항로 표지, 정박지 등 각종 변동사항을 조사해 해도와 연안 항로지를 최신화하고 긴급사항을 항행통보를 통해 즉시 전달! 올해는 특별히 지방어항도 추가됐다는 사실! 해상교통안전 같이 지켜나가요. 네, 떨어지지 마. 싱그러운 봄바다, 이렇게 떠나보낼 순 없겠죠? 코로나19로 인해 소규모 레저 활동으로 급부상한 요트! 그냥 지켜볼 조사원이 아니죠. 바로 요트 일주도 개정판을 발간했습니다. 초보자도 쉽고 편리하게 요트를 즐길 수 있도록 요트의 A부터 Z까지 기초 상식부터 다채로운 요트 정보를 한 권에 쏙! 특히 이번 개정판에서는 QR코드로 전국 마리나 항공 영상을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다는 사실! 언택트 여행의 끝판왕! 요트 일주도 구경 한번 와보세요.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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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남의 시선을 느끼지 않습니까?
아니요, 전혀 신경 쓰지 않고요. 멋있잖아요.
우와, 멋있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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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